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엔에스엔입니다. 기업 부분과 기술적 부분 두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엔에스엔은 어떤 기업인가? 자전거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자전거 사업과 컴퓨터 및 주변 기기의 제조 및 유통을 목적으로 하는 아이씨티 사업, 저강도 초음파를 이용한 뇌질환 치료기기의 개발 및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바이오 메디컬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요. 작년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를 인수하면서 엔터테인먼트 사업까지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엔에스엔 기업 관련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고 차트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엔에스엔은 세력주로 유명하죠. 최근 다시 한번 작업에 들어가면서 큰 판을 만들려고 하는데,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기업적으로 보면 연결 기준 지난해 영업 손실은 팔십육억 원이고 전년 동기 대비 적자가 늘어났습니다. 반면 매출액은 육십삼 퍼센트 급증한 이백오십사억 원인데 엔에스엔은 사 년 연속 적자 기업입니다. 사 년 연속 적자면 관리 종목에 편입이 되고 감사보고서 제출 전, 후로 리스크한 부분이 있습니다. 감사보고서 때 만약 가결산이 틀어지는 경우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오 년 연속 적자 기업이기에 투자자 분들도 마-, 불안해 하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이미 가결산이 나왔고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기에 현재 구간 저점 매수하시기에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자금 조달 관련해서 타 법인 인수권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용해 세력의 급등 수익을 같이 노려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 저희가 급등 시작 전이 이월 십칠일, 이월 십칠일부터 계속 확인하고 보고 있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올 삼월 초까지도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 엔에스엔은 그렇지 않았어요. 지속적으로 급등 상승 흐름 보여주었고 이미 매집은 그 전부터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월 십육일부터 상승을 보여주고 이십이일에 세력이 들어가면서 큰 폭으로 상승 보여주죠. 그 후에 정확히 일주일 조정기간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상승 랠리 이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물리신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삼월 십칠일부터 개미털기를 하죠. 그래야 세력들이 조금이라도 더 매수해서 수익을 남겨 먹을 테니까. 그리고 다시 바로 급등하는 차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직 컨트롤이 끝나지 않았고 한 번 더 급등하는 모습 보여줄 것이다. 원래 거래 정지가 될 수 있었던 종목인데 작년 팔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를 인수하면서 신사업과 실적 서프라이즈 기대감을 심어주면서 올해 감사도 잘 마무리해 주었죠. 작년 삼월 고점이 이천구백오십 원인데 여기 물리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차트인데 정확한 타이밍과 정보만 있으면 올 상반기엔 나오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이 금요일이라 큰 움직임 보이지 않았는데 다음 주 전략 잘 세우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유튜브에 제 연락처와 카카오톡 링크 있으니 이쪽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